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사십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들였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들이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아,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 꿈은 절대적인 또 중요한 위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또한 요셉은 꿈만 꾸는 자가 아니라 그 꿈을 해몽하고 해석하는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요셉은 단순히 꿈만 꾸는 자였다라고 하면은 그의 인생이 그렇게 변하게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꿈을 해석하고 해몽할 수 있는 그 능력이 하나님께서 주어졌기 때문에 그의 삶에 있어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도 어제 이제 내용을 이어서 꿈 이야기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 가나안에서 꾸었던 꿈은 이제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리게 되는 그런 동기를 부여했다라고 하면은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두 관원장의 꿈은 요셉이 이제 감옥에서 석방되는 계기를 마련해 주는 그런 꿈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가 남아있죠. 앞으로 전개되는 이 바로의 꿈인데, 바로의 꿈은 이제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의 자리에 올라가는 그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꿈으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제 그런 상황을 통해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요셉이 감옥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이 두 관원장을 이제 만나는 장면이 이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요셉이 이 감옥에서 어, 이제 이 관원장을 만나게 되는데, 이 관원장을 만나게 되는 그 상황은 친위대장이 이제 요셉으로 하여금 이 두 사람을 모시도록 그렇게 명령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을 통해서 봤을 때 이, 이 두 관원장은 어, 이제 감옥에 있어도 친위대장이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존재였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셉으로 하여금 이렇게 정성껏 모시도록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 관원장들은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을 굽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애굽 왕의 권세는 하늘을 찌를 듯한 그런 권세와 능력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왕의 음식을 책임지는 이제 사람들은 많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런 중에서도 이 두 사람은 특별한 위치, 특별한 지위에 있었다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주석에 보면은 이들은 왕의 자문 역할을 할 정도의 높은 비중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왕과 대면을 해서 자문을 할 정도라고 하면은 엄청난 권력을 가진 그러한 사람이었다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 친위대장이 요셉으로 하여금 이 사람들을 정성껏 이제 모시도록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두 사람이 왜 어떤 죄를 지어서 이렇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가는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왕에게 이제 잘못을 저질러서 죄로 인하여서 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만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요셉은 비록 억울한 누명에 의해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은 이 감옥에서 이 관원장을 만나게 됨을 통하여서 앞으로 장차 그의 길이 열리게 되는 이러한 이제 지점에 있는 이 상황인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이 어디를 가든 하나님은 이렇게 이제 함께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는 이런 축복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셉의 일생에서 어 이제 요셉이 이 옥고를 치르고 누명을 씌우고 노예로 팔려가고 하는 이런 상황을 통해서 엄청 힘들고 이제 고달픈 인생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지만 어 그렇게 하지만은 그러나 엄밀히 따지고 보면은 요셉은 단지 노예로 팔려가고 어, 이런 상황이 조금 힘들었던 과정이지 그의 삶에 있어서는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 시골 아버지와 함께 있는 그 하란, 어, 어, 그 저기 가나안에 있을 때보다는 삶에 있어서는 더 윤택한 그 삶이었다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는 그런 것이죠. 어, 이런 상황에서 이제 감옥에서 며칠이 지난 후에 관원장을 다시 만나게 되죠. 만나게 되었는데 어때요? 얼굴에 근심과 수심이 가득 차 있는 것을 이제 요셉이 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꿈 때문에 그렇게 걱정, 근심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요셉은 어때요? 그가 가진 그 재능, 능력을 통해서 이 두 사람의 이제 꿈을 이제 해석을 해주게 됩니다. 해몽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술 맡은 자의 꿈 해몽은 반드시 당신은 사흘 안에 전직을 회복할 것이다. 그러나 떡 굽는 자는 어때요? 반드시 사흘 안에 당신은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이제 결과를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은 어, 본문을 자세히 보면은 어, 우리가 신약에 있는 그 내용하고 이게 좀 연관되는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단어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그 나무에 세 가지 있고 싹이 나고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있고 잔이 있고 포도주가 있고 또 보면은 사흘이라고 하는 이 숫자입니다. 그리고 회복과 또 죽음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생각나는 단어가 없, 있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제 죽으시고 또 삼 일에 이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볼 때 이제 오늘 본문이 그런 거와 같이 이렇게 연관이 된다라고 이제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왜 해필이면은 애굽 왕을 시중드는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종류도 많습니다. 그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종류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하필 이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였을까? 이 술과 이 술과 아, 이 떡은 우리 또 생각나는 게 있죠. 유월절 성만찬에서 예수님께서 어, 이제 떡과 포도주를 통해서 내 살과 내 피다라고 이렇게 말씀했던 것처럼 술 맡은 자와 아, 또 이 떡 굽는 자, 술은 포도주와 관계 있죠. 여기서도 보니까 이제 포도주가 이렇게 포도가 나오는데 포도송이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떡과 술은 우리 예수님을 또 상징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은 이제 대체적으로 뭐 이제 어, 요셉이 예수님을 상징한다, 뭐 예표다 이렇게 이제 표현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상황 속에서 왜 해필 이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였을까? 그리고 왜 술 맡은 자는 어때요? 사흘 안에 전직을 회복을, 회복이 한, 회복되는 거고, 이 떡 굽는 자는 이제 사흘 안에 죽는 이런 과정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신약의 예수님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성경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어찌됐든 간에 요셉은 이제 이 둘의 꿈을 해석을 해주고 이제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상황 속에서 보면은 요셉이 어떤 약조를 했습니까? 술 맡은 자에게 당신이 반드시 여기서 회복이 되어서 나가면은 내가 감옥에 있는 이것을 생각해 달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약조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술 맡은 자는 나가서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기간이 이 년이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성경을 보면은 후에 이제 그 바로가 꿈을 꾸고 막 무서워서 덜덜 떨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다시 요셉을 생각해서 요셉을 불러서 그 꿈을 해몽을 하고 이제 그 길을 통해서 이제 요셉이 애굽 왕 과로 이제 그 궁으로 들어가는 계기가 되었고 애굽의 총리가 되는 이러한 전철을 밟는 이 과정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어찌 됐든 간에 그런 과정 속에서 요셉은 이렇게 이제 그 애굽의 총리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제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뒤돌아보면은 요셉의 삶도 어찌 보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러나 그러한 속에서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형통하게 해주셔서 그 길을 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 우리의 삶도 뒤돌아보면은 정말로 뭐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아, 맛봤다, 뭐 겪었다라고 하는 표현들을 우리가 삶 속에서 많이 씁니다. 그렇지만 뒤돌아보면 어때요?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돌봐 주셨고 그런 속에서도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또 생각해보고 또 고백도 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또 아뢰는 그러한 우리 삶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아마 요셉과 우리의 삶은 전혀 틀리지 않고 똑같다, 닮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왜 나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통을 주고 이제 고생을 하게 되고 힘들게 할까라고 생각하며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나고 보면, 뒤돌아보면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요셉의 삶, 요셉의 생활, 과정 이런 모든 것들을 이제 듣고 또 뒤돌아보면서 우리의 삶도 역시 이제 그러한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뒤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오늘 또 하루가 이러한 삶 속에서 행복하고 즐거운 그러한 삶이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공동기도문 봉사입니다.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부어 주옵소서. 교회 안에 작은 교회들을 넉넉하게 축복하옵소서. 사회의 약자를 끌어안는 신앙적 어머니 공동체, 소외된 계층을 돌아보는 사회적 희망의 공동체, 올바른 가치를 살아내는 정신적 공의의 공동체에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여기 있어 지역사회와 시대가 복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공동기도 제목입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풍요로운 한가을 말씀 사경이 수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사단법인 글로벌 사랑나눔 창립 기념식과 남북나눔 후원주일 영상 시연식이 은혜로 잘 준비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며 형통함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영적 및 육적으로 고통당하는 환우들에게 마음의 평안과 치료의 축복을 주소서. 주변 강대국 및 한일 관계의 어려움을 슬기롭게 풀어나가는 지혜를 주옵소서. 이 시간 공동 기도 제목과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신 후에 각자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요셉에게 하나님은 특별한 능력을 허락해 주셔서 어려움 가운데도 그 특별한 재능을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나누는 그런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재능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고 베풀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저희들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내 스스로 하나님 되지 않게 하시고 다치지 않게 하시고 스스로 힘들어하는 그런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활짝 피는 기쁜 그러한 아버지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형통케 하시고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축복을 <clears throat> 살아가는 하나님 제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먼저 하나님 축복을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수요예배입니다. 또 마지막 한가을 말씀 사경회가 시작됩니다. 마지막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게 하시고 말씀 전하시는 강사 목사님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내일 사단법인 글로벌 사랑나눔 창립 기념식이 있고 남북 나눔 후원주일 영상 시연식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과정도 잘 준비시켜서 진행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해 주시고 사업을 축복.